¡Voy yo, para adelante! Espérate que salgo yo. Ya, ya, quédate como yo, seguido. Yo me cabreo, te aviso. No, ya sé que te cabreas. Esta es una picona... Cinco. ¿No eran cinco, Maram? ¿No eran cinco? Eres tonto en esta, Te estás perdiendo... Ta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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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ca. 좋아서 오랜만에 등산을 하고 왔습니다 말할 수 있게 온디호 파스크 지역에 핫다라는 산이 있어요 데리차 <목소리도> Ahí. Esa playita de aquí. Uh -huh. uh -huh. Uh -huh. Hasta pues en tu centro, uh -huh. Arriba se ve mejor. Uh -huh. Uh -huh. El sol está por ahí, mejor poquito al revés. Uh -huh. Enseña, A ver qué se ve por allí. ¿Eh? ¡Uy! Uh -huh. ¡Ahí, Bilbao! Bilbao, seguro. Dice que vivo. O esta ¿Plencia? o está plencia? ¿Plencia? Tiene que ser ahí, ¿no? Ahí Esto cuesta para mí Sí, ¿no? Muy mal para... ¿Qué vale? ¿Qué vale? ¿Qué, ¿Qué vale? ¿Yamp? ¿Cuánto tiempo? ¿Qué diap? <laughs> Mira, adelante. Adelante. <laughs> Desfilando. Quiero hablar algo, pero me da vergüenza. Ver, no? <laughs> y no sé qué tengo que hablar.

오늘은 어, 도자기를 만들러 갈 거예요 도자기를 만들기 시작한지 한 이틀? 3일차 밖에 안 됐는데 취미생활 생활을 갖고자 도자기를 만들려고 공방에 수업을 등록을 했어요 도자기 만드는 곳이 엄청 산구석에 처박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공기가 더 깨끗해져가지고 잠깐 걷는데도 기분이 상쾌해지네요. 이곳이 도자기를 태우는 곳입니다. 저정산 산을 걷다 보니까 뚱금포어 이렇게. 집 한채가 똥 나타나죠. 제가 원하는 그림을 그리고 처음 해봐가지고 엄청 재밌었어요. 그 종이에 그리는 거랑은 다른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끝나가지고 지하철 을 타러 가려고 합니다. 엄청 스페인의 평범한 도로를 걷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엄청 평범한 길을 걷고 있어요. 지하차를 타러 아, 지하철을 타러 가는 중인데, 지하차를 잘 타진 않는데, 차를 타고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종종 이렇게 지하철를 타면은, 멍 때리는 시간이 너무 좋더라고요. 한국 처럼 스크린도 어는 없어가지고, 처음 봤을 때는 엄청 위험해 보였어요. 이이 e 이 하? 을에 있는 이라에 a 라는 레스토랑이에요 남자친구랑 1년에 한 번씩은 오는 a 같아요 엄청 빨아져 있는 레스토랑 인데도 구하고 음식도 맛있고, 안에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분명히 일이라고 오는 건 아니지만, 1년에 한 번씩은 어쨌든 챙겨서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laughs> <sň> <laughs> <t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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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아늑한 레스토랑이에요. 우후, <laughs> 이거도. 너무 맛있어.

커피 한잔 하려고요 커피랑 디저트랑 먹으려고요 디저트까지 맛있게 먹습니다 맛있겠다 이제 <laughs> <제발> 말해 어디 있어? 레스토랑 <laughs> 바로 앞에? 프랑터 경기장에 있어서 잠깐 놀러 왔습니다. <laughs> 이제 도노스티로 갈 거예요. 오늘 도노스티에서 친구들이 만드는 와인을 어떤 와인바에서 팝업식으로 오픈을 해가지고 도노스티에 가가지고 와인을 팔고 그리고 오랜만에 도시에 간다고 대도시에 간다고 이렇 꾸미고 나왔습니다 도노스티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높은 곳에 주차를 하러 왔어요 여기가 무료 주차하는 공간이라서 주차를 하습니다 샨세바스티안에서 엄청 유명한 라쿤차라는 바닥 해안가가 보이는 여기는도노스티아에이렇되는레추럴와인이인데여기에 오늘 얘들 와인 이벤트를타보 이런, 할수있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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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여운야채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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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pela 비맞니다가 오랜만에 날이 좀 풀려서 나왔습니다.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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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카페스 <목소녀> 라는 와인 바에 왔어요 오늘 네. <목소녀>

hay un poco de polvo de maíz, tal, vamos a echar no sé qué, tal que me tengo muchas perezas para llevar todo el gato no, pero tiene un paraguas así de pequeñito es igual que la de los sí me